첫 번째 항이 이고 극한값이 십일 때, 자, 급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값. 따라서 일반항이 얘가 일반항이고요. 에스엔은 시그마 케이 일부터 엔까지, 자, 케이를 고치시고 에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케이가 되면서 이 녀석은 이제 이웃한 형태인데 소거 형태라는 걸 아셔야 되고, 대입을 하시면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 마이너스 에이 투 계속 되겠죠. 마지막 n번째 항 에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되면서 이때 어떻게 소거되는지 보셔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소거되고 얘 남습니다. 마찬가지로 다 소거되면서 얘가 남, 남는 거죠. 그럼 에스엔은 에이엔 더하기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 되고, 급수는 부분합의 극한값이니까 limit 에스엔을 말하는 거고, 자, 이때 얘들아 대입하시면 되는데, 자, 조건에서 얘 보이시죠? 이 녀석은 있잖아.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에이엔이 십이란 뜻인데 극한값이잖아요. 근데 n이 무한대 갈 때 에이엔 더하기 일도 무한대 세계이기, 세계이기 때문에 같습니다. 십으로. 따라서 십 마이너스 첫 번째 항은 상수니까 자, 이를 대입하면 정답은 팔이 되겠습니다.